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겨울철에 적합한 경량 패딩 조끼는 스타일과 편안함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따뜻하고 부드러운 소재로 다양한 코디가 가능해 데일리 룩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품질도 뛰어나며 추천할 만한 아이템이에요. 4위입니다. ANYOU 여성 패딩 조끼는 뛰어난 보온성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겨울 필수 아이템입니다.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리며 가성비도 훌륭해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3위입니다. ANYOU 핑크 후드 조끼는 따뜻함과 여성스러움을 완벽하게 갖춘 제품입니다. 디자인과 기능성 모두 뛰어나며 실외 활동 시에도 쾌적하게 착용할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 2위입니다. POMTOR 경량 패딩 조끼는 가벼우면서도 따뜻해 겨울에 입기 좋습니다. 디자인과 핏이 예뻐 만족스러워요. 허리 스트링 조절 용이해 체형에 맞춰 스타일링 가능합니다. 가격 대비 훌륭한 아이템입니다. 1위입니다. U넥 초경량 패딩 조끼는 가볍고 따뜻해 올겨울 필수 아이템입니다. 다양한 사이즈와 실용적인 포켓으로 누구나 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 가격 대비 훌륭한 품질로 만족도가 높습니다.